에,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는 제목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어느 마을에 두 집이 마주하면서 살았습니다. 한 가정은 일곱 명이 살았고요. 한 가정은 세 사람이 살았다고 합니다. 마주하면서 살았는데 이 일곱 명이 사는 집은 늘 행복하고 웃음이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앞집에 사는 세 명 사는 그 집에서는 하루가 멀다 하고 싸움과 다툼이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이 세 사람이 일곱 사람이 머무는 집으로 공식 방문을 했습니다. 아, 우리들은 세 명밖에 안 되는데 다툼과 분쟁이 끊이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당신들은 이 좁은 집에 일곱 명이나 사는데도 이렇게 기쁨과 웃음이 떠나지 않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물어보았다고 합니다. 이 일곱 명 식구의 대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가족은 모두 나쁜 사람만 있는데 당신 세 사람 모두 착한 사람만 모여서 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들은 착한 사람만 세 명이 모이는데 왜 다툼과 갈등이 끊이지 않을까? 그 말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자 이 일곱 명의 가족 대표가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어떤 좋지 못한 일이 일어나면 내가 부주의해서 그랬다라고 서로 그 잘못을 자신에게 돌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신들은 모두 착한 분들이라서 그 원인을 자신에게 찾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찾기 때문에 싸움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집은 서로 나쁜 사람이라고 나쁜 사람이 되려고 애쓰는데 당신 집은 서로 착한 사람이 되려고 애쓴 결과라는 것이죠. 나의 부족함에서 문제를 찾는 사람, 그리고 다른 사람의 부족함에서 찾는 경우 그 결과가 무척 다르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어떤 판단을 내리시나? 저는 우리 교인들이 좀 죄를 많이 짓고 오셔가지고 나는 죄인이다 그렇게 오셨으면 좋겠어요. 반대로 너무 착해, 나는 착한 사람이야를 인증받는 것이 아니라 난 정말 정말 이 주님의 존전에 설 수 없는 존재야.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면 틀림없이 저는 은혜를 많이 받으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그 첫 마디가 너희에게 뭐죠? 평강이 함께하기를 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만나주셨기 때문에 제자들은 기뻐했고, 예수님은 또 그 기뻐하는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또 다시 말씀하셨어요. 한 번 말했으면 됐지. 제자들에게 필요한 건 평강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세상으로 보낸다 하면서 이 말씀을 하시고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라. 그리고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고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을 것이라는 성령의 충만함의 권세를 주셨고 죄사함의 권세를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제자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주님이 나타나신 이 현장에 도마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도마는 다른 제자들이 우리가 주님을 보았습니다라고 기뻐하고 흥분에 감격한 그 기쁨을 함께 유지하지 못하면서 서운해했습니다. 내가 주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습니다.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팔 일 후에, 안식 후 한 번 더 돌아온 그 팔 일 후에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러니까 도마뿐만이 아니라 제자들이 다 같이 있는 그 자리에 부활하신 주님이 한 번 더 나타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몇 번 나타나신 거예요? 제자들에게 두 번 나타나셨어요. 물론 마리아에게 나타나셨지만, 비무덤에 나타나셨지만 두 번에 걸쳐서 나타났는데 똑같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면서 도마에게 말합니다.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고 내 손을 보고 내, 옆, 내 손을 보고 내 옆구리를 만져보라 하면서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것이 요한복음 이십 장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이렇게 끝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 많은 표적을 베풀어 주셨는데 그것이 다 기록된 것이 아니에요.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보지 못한 것을 믿게 하도록 증거한 책입니다. 그리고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합니다. 성명, 성경은 생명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하도록 한 것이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이다. 그렇게 성경이 딱 끝나야 하는데 이십일 장에 디베랴 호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로마 황제 티베리우스의 이름을 딴 디베, 에, 디베랴 호수, 갈릴리 호수의 다른 이름인데 이 갈릴리 호수에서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과 함께 어떤 이야기가 이루어진 것이 오늘 성경의 내용입니다. 이 디베랴 바다, 이 갈릴리 호수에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생명을 살리고 복음을 증거하는 일들을 위임하셨는데 두 번까지 나타났는데 베드로가 어떻게 했나요? 오늘 삼 절 말씀 보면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면서 배에, 배에 올라서 고기를 잡는 어부의 생활로 돌아갑니다. 그랬더니 그 이야기를 들은 나머지 여섯 사람도 우리도 고기 잡으러 가겠습니다. 이제 그렇게 고기를 잡으러 갔습니다. 어떻게 됐나요? 그날 밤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어부로서 능숙한 기술을 가지고 있었던 베드로가 밤을 새워서 수고했지만 최선을 다해서 고기를 잡으려고 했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왜 못 잡았을까? 누가복음 오 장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그물 정리할 때 부르시고 그 배에 올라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 그 말씀과 연관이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밤새도록 수고했는데 그의 최애 능력을 다 발휘했음에도 불구하고 고기를 잡지 못했습니다. 왜 못 잡았을까? 하나님이 막으신 거 아닐까? 어떻게 못 잡을 수 있지? 뭔가 뜻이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을 갖게 합니다. 예수님은 밤새도록 고기 잡으려고 하는 그 모습을 왼쪽 그림에 보면 먼 발치에서 바라보시고 안타까워하시는 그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흔히 뉴질랜드에서 배낚시를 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물반 고기반이다. 뭐 미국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옛날에는 고기가 많았나 봐요. 그래서 배낚시를 나름 돈을 내고 가는데 배낚시를 간 사람들은 물반 고기반이다. 연실 낚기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 수련회 때, 전교인 여름 수련회 때 우리로 말하면 동해로 전교인 수련회를 갔는데 배 두 척을 빌렸습니다. 배 두 척을 빌려가지고 이제 배낚시를 제 인생 처음으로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물반 고기반이겠구나, 내 인생에서 이렇게 계속 낚시하겠구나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또 참가비도 꽤 냈습니다. 아, 진짜. 그리고 여신도들이나 교회 교인들은 남신도들이 지금 배낚시에 갔으니까 회 실컷 먹겠다고 <laughs> 그렇게 기대를 했던 것이죠. 선크림도 두툼하게 바르고요. 배멀미약도 아주 먹고요. 뭐 그냥 갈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간식도 든든하게 아주 당당하게 갔는데 그 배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어군 탐지기, 이 물고기 다니는 이동 경로가 딱 보이는 거예요. 수심에 어디에 고기가 있는지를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배 주인이 주요 포인트로 이렇게 인도하는데 우리 교회에는 또 해군사관학교 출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몰 수 있겠다고 해가지고 간 것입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laughs> 진짜예요. 이건 거짓말이 아니라. 두 대가 갔는데 저희가 한 마리도 못 잡은 거예요. 아, 낙심이 얼마나 되는지. 그 다음 저희 뒤팀은 두세 마리 잡았던 기억이에요. 두세 마리 잡은 거죠. 그러니까 못 잡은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체면도 안 쓰고 배멀미약 먹은 게 오히려 더 역작용이 나서 머리도 아프고 체면도 안 쓰고 뭐 이거 다 회 먹을 준비해놨는데 이게 어려운 문제. 취미생활로 수련회 놀러 가서 못 잡았는데 그건 해프닝으로 넘길 수 있는데 이게 생존권의 문제로 고기를 잡으러 갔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다. 간단한 문제가 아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이 일을 막지 않았는가? 사람의 힘과 방법으로 분명히 잡을 수 있는 경험을 갖고 있지, 어떻게 베드로가 삼 년 동안 그 어부 생활을 떠났다고 해서 그 일을 못하겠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고깃대를 아마 막아서 못 잡게 해주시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생명을 살리는 일에 부활한 주님께서 두 번씩이나 나타나서 평강의 복음을 증거했고 생명을 살리는 복음을 드러내는 일들을 감당하라고 했는데, 지금 베드로는 자신이 없었고 믿음이 없었고 주님의 부활하심에 확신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미 성령을 받으라, 그리고 죄사함의 권세를 드러내라고 하는 사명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움츠려들고 제자들은 어찌할지를 모르는 그러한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물이 그물로 들어가려고 하는 물고기들을 주님이 막으셨다? 성경에는 안 나와요, 여러분. 안 나오지만 하나님이 막지 않고서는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성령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셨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역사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냥 자기의 본래의 생활로 돌아가고 움츠려 들어선, 들은, 들은 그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소명자의 모습이고 부름받은 자의 사명이라고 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오늘 우리 앞에 크고 작은 문제들이 있겠지요. 계속 막히고 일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막으시는 거 아닌가? 제자로 부름받은 그들의 삶의 우선, 우선순위처럼 이것이 하나님의 우선순위에 맞는 것인가? 왜 내가 믿음 생활하면서도 이렇게 믿음이 없지? 왜 마음의 평안과 위로가 없지? 왜 이렇게 원망과 불평이 계속 떠나지 않지? 한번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살펴보셔야 된다고 봐요. 하나님이 막으셨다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없, 없지 않고서는 어떻게 밤새워 고기를 잡았는데 이게 가능한 일이냐는 것이죠. 밤새 수고한 고기 못 잡은 그 예수님의 모습을, 어, 제자들의 모습을 예수님은 보시고 배 오른편으로 그물을 던져보라 그렇게 요청하셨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깊은 곳에만 고기가 있을까요? 혹은 오른쪽만 고기가 있을까요? 고기는 있었을 것이라고 봐요. 깊은 곳만 있는 것도 아니고 오른편만 그물이 있는 것도 아닐 것이, 고기가 있는 것도 아닐 것입니다. 수도 없는 시도를 했고 자기의 최선의 노력을 다했지만 그물을 씻는 제자들에게, 또 밤새워서 고기를 잡았던 그들에게 나를 믿고 한 번 더 그물을 내려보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베, 마치 모세가 광야 사십 년의 긴 고통 속에서 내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니 신발을 벗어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모세가 생각했던, 고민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자기, 자기 중심적인 삶의 고집을 내려놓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한번 그물을 던져보라. 내 생각을 의지한 채 믿음 생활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님을 의지하고 한번 도전하고 힘써 보라는 것입니다. 던질 때마다 고기가 잡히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의 이 실패를 통해서, 이 빈 그물을 통해서 하나님은 더 위대한 일들을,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 되지 않은 일들, 실패가 꼭 절망적인 상황은 아니라고 봐요. 이 실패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을 구할 수 있는 계기가 있기 때문에 나의 실패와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더 간구할 수 있다고 한다면 모세의 사십 년의 광야 생활, 밤새 수고한 그들의 수고, 우리들이 애쓰고 힘썼던 그 모든 일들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캄캄한 밤을 지새우고 또 날이 밝아올 그 마지막 그 순간 자신의 한계를 느끼고 한 번 더 그물을 던질 수 있는 기회를 제자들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자신의 한계 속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광야의 생활은 결코 고독한 것으로만이 아니라 축복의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만하면 됐지 하고 안주할 수도 있는 우리들, 그럭저럭 살 수 있는 우리들에게 아니다, 일어나서 한 번 더 너희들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물을 너희들의 생각과 방법 이외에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곳으로 한번 그물을 던져보라. 아마 그렇게 도전하고 계신 것이 아닌가, 그렇게 묵상해 봤습니다. 주님의 지시에, 주님의 순종에, 성령의 능력을 쫓아서 한번 해봐라. 너희들의 방법만 맨날 고집하지 말고 그물을 배 오른편으로 한번 던져보라고 주님께서 요청하지 않나, 그런 말씀을 저는 묵상했습니다. 칠 절 말씀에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그 말씀을 주시고 지켜보시는 그분이 주님이심을 베드로에게 증거했습니다.
그 소리를 듣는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벗어두었던 겉옷을 몸에 걸치고 물에 뛰어듭니다. 오늘 팔 절 말씀 보면 배와 예수님과의 거리가 한 오십 칸쯤 되었다라고 하는데 이 오십 칸쯤은 한 백 미터 정도의 거리가 있다는 것이죠. 아마 배로 가면 더 빨랐을 텐데 베드로가 얼마나 수영을 잘했는지 어느 정도 능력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베드로의 베드로의 장점은 바로 이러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에게 허물이 있지요. 단점이 많이 있지만 부활하신 주님이 세 번째 나타나는 그때 이제는 더 이상 내 생각과 뜻을 펼치지 않고 죄인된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서 머리 수그리려고 그렇게 하나님 주님께 달려가는 모습을 오늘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힘입고 있는가? 우리 교인들이 성령의 인도함을 힘입어야 되잖아요. 우리는 영에 속한 하나님의 사람이죠. 뭐 보수든 진보든 우리는 영에 속한 하나님의 사람인데 하나님의 성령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죄사함의 권세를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끊임없이 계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은 계산이 앞서는 경우가 좀 많이 있다고 봐요. 다 계산합니다. 저도 계산합니다. 그런데 계산만 하지 말고 성령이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곳으로 우리의 몸을 좀 더 맡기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음성을 쫓아서 좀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렇게 하는지 안 하는지 예수님께서 호숫가에서 제자들을 바라보듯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려고 한다면 성령의 능력을 쫓아서 그 길을 가야지, 자꾸만 계산하고 이렇게 자신의 이성적인 판단만 앞세운다면 주님의 성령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그림 희미하긴 하지만 예수님은 그 밤새워 수고한 제자들 그들에게 빵을 준비했고 숯불을 준비했고 그 위에 생선을 그렇게 준비했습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적으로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 베드로에게 두 번씩이나 나타난 베드로, 그 부끄러워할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가출했다 돌아온 자식에게 따뜻한 음식을 준비한 어머니의 심정을 가지고 음식을 준비하면서 제자들을 맞이합니다.
지쳐있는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들을 맞이하고 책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자들 또한 이제는 그분이 주님이신지를 알기 때문에 침묵 속에서, 말없는 식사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나누는 아주 풍성한 식탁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상처 입은 독수들이, 독수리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모임엔 왕따 당한 독수리도 있고요, 배신당한 독수리도 있고, 시험에 떨어진 그러한 독수리도 있고, 사업에 실패한 그 독수리들도 참석했습니다. 모두가 내가 제일 불행한 독수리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 하는 것의 의견의 일치를 보고 죽음의 언덕 밑으로 떨어지기로 그곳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멀리서 영웅 독수리가 날아와서 너희들 지금 못하는 거야 하면서 소리소리를 지릅니다. 그랬더니 상처 입은 독수리들은 너무너무 살기가 힘들어서 죽기로 결정했다고. 그러자 영웅 독수리가 이 날개를 이렇게 팍 피면서 내 상처를 보라고. 솔가지에 찢긴 상처가 있고 이 가지는 다른 독수리에게 할퀸 자국이 있고 내 마음은, 내 마음의 상처는 이 상처보다 훨씬 많다. 상처 없는 새가 어디 있겠느냐. 나자마자 죽은 새 그들만 상처가 없을 것이지 다 상처가 있다. 일어나 날자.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정채봉 선생의 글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가 생각하는 성취를 이루지 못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열등감도 있을 수도 있고 마음의 평안을 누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에게 제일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평안입니다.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어야 되겠죠. 우리 교인들에게 가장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일까? 평강이에요. 우리 여신도들, 남신도들, 우리 교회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선교겠지요. 구제겠지요. 나눔이겠지요. 아니에요. 그거보다 더 마음의 평안이 있어요. 마음의 따뜻함이 있고 성령의 인도함 속에서 정말 넘치는 그 은혜로 인해서 선교도 하고 구제도 하고 나누, 나누어야지. 내 마음은 강팍해져 가고 있고 곤고한데 어떻게 우리가 무슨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제자들의 마음을 계속해서 위로해 주세요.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주님께로부터 오는 평안을 누려라. 계속된 실패, 상심 속에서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고 초자연적인 능력을 발휘하셔서 제자들이 사람을 낚는 어부의 본연의 일들을 감당하도록 성령의 충만함도 주셨고 기쁨의 복음을 드러내도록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어요. 코로나의 상황이 쉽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있다면 우리는 전도해야 돼요. 따라가겠습니다. 전도해야 된다. 교회를 사랑하면 전도해야 되고 주님을 사랑하면 전도해야 돼요. 저희 노인들이 이렇게 자꾸만 아프시고 어, 이런 거 보면 어이구 전도해야 되는데 재생산이 되어야 되는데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그러면은 안 되겠죠. 저 자신부터 생명을 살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주님의 평안이 있고 따뜻함이 있어서 그 교회 한번 가봐라. 평안이 있더라. 저 사람 한번 만나봐라. 기쁨이 있더라. 이러한 것이 우리 교회의 큰 생명의 어떤 기운이라고 봅니다. 수고한 만큼 일이 이루어지지 못할 수 있습니다. 빈 그물이 오히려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광야의 생활이 꼭 눈물의 시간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생하게 체험하고 하나님만이 나의 복이고 위로자이심을 얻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그 광야에 서 있는 그 빈 배에 서 있는 제자들 못에 바로 주님께 순종함으로 그 실패가 성공 이상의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경복 동산으로 불러주셨고요. 내 마음이 평안해야 돼요. 저 자신도 그렇게 의식합니다. 사탄이 주는 그러한 마음 떨쳐버려야 되겠다. 주님의 마음으로. 내 마음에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다? 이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건 사단의 역사이고 주님이 막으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초점을 다시 그리스도에게 모이고 평안함 속에서 주님 주시는 사랑, 주님 주시는 기쁨을 이웃들에게 나눌 수 있는, 그래서 생명을 살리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죄 사함의 은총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경복의 가족들, 주님께서 지켜보시고 애쓰심을 아실 줄 압니다. 밤새워 수고했지만 하나님의 계획과 다르다고 한다면 삶의 우선순위와 가치를 주님께 더 가까이 간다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그물이 찢어질 정도의 하나님의 계획함들을 드러낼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빈 마음, 우리의 곤고함, 그러나 하나님이 다시 사명을 주시고 기회를 주셨사오니 믿음으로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게 하시고 순종함으로 주님의 영광을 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했습니다. 아멘. 함께 일어나셔.